으, 이놈의 영감템이 어? 아주 몸이 둔해가지고 그거를 하나 못 피해, 어? 아주 그냥 나 미안해 죽으라고 그냥 시위를 해 그냥. 어?
아니, 동급이 때문에 이게 뭐야?
아니 뭐가 또 동백이 때문이고 내가 그냥 나선 거라니까.
그러니까 왜 나서? 내일 모레면 정년이 노인네가.
아니 그럼 애가 혼자 싸우는데 그 어른이 보고만 있냐?
걔가 어디 보통 애야?
그렇지, 걔 보통은 아니지. 어? 절대 보통 싸가지는 아니거든.
아니,
걔도 가만 보니까 우리 애들이랑 똑같더라. 기분 좋으면 웃다가 또 울다가 또 열받으면 화내고. 동백이가 남들이랑 다른 거는 그냥 일부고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이더라고. 그리고 걔는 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.
어머머, 아유, 진짜.
아 진짜라니까?
아휴.
형님? 빨리 와요.
방송한다.
반장님!
어휴, 또 왜 왔냐?
반장님 인터뷰 본방사수하러 왔죠.
아니 그걸 또 왜 보려고 또.
오, 나온다, 나온다.
옆에서 지켜보신 동백 형사님은 어떤 분이신가요?
어, 한마디로 아름다운 청년이지요.
아, 네. 저 구체적으로 어떤 면이 가장 아름다우신가요?
어, 일단 어, 동백이가 저는 저기 아버지와 친아들과 같은 관계로서 서로 아껴주고요. 일단 어, 그런 어떤 피부치와 같은 관계가. 아유, 내가 약을 먹으니까 좀 졸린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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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뭐. 아유.
아버지, 아버지, 인터뷰를 대체 왜 저렇게 하신 거죠? 아버지, 아버지 일어나봐요. 예? 아빠, 리모컨 줘봐요, 그만. 아빠, 빨리.